하긴 하더라.
아직도 좀 싸납긴 하지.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한 거야. 왜 이렇게
돗대기 시장.
맞아. 아니, 그리고 호객행위가 너무 쩔어.
응.
호객행위가. 옛날엔 진짜 개쩔었어. 지느러미살 좋아하니?
그럼.
그래도 가지고 막 제일 비싸.
촬영만 하는 거고
이게 너 원래 쓰는 거?
이건 내가 쓰는 거.
나 3월에 독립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궁상맞. 형?
어. 집에서 내쫓기게 생겼어. 사실은 환영.
아, 진짜 이쁘다 이거.
그지? 불 잠깐 끌까?
어, 꺼봐.
어이구야. 아이시여. 진짜 예쁘다.
맛있다.
<laughs> 아, 개맛있다. 노래 하나 틀자.
크리스마스 메들리 틀어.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왜?
크리스마스
아, 눈물 날 것 같아.
아니야?
남자 셋이 와인보단 샴페인에 가깝지 않을까?
아니. 샴페인인 것 같은데?
샴페인에 가까워.
오, 진짜 마시기 싫게 생겼어, 근데.
해리포터 알아, 형?
어.
기억의 흔적?
어, 그거 약간 그 느낌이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이제?
두부, 구운 두부.
아, 구워서 스키야키 올리는 거야?
응. 그래야지 두부가 더 단단해져가지고 잘 안 풀어진다고 그러던데? 카지키군이.
아,
아, 잠깐 이거 좀 잘라서 놓자.
기름 안 두른 거야?
기름 안 들어오고.
이제 보급이긴 한데 카메라가 되게 잘 돼 있어.
어.
4K까지 지원해주는 카메라라서 맛있겠다.
<laughs> 있는 말은 아닌데.
응. 응.
오!
오,
아저씨 진짜. 오늘도 아재 진짜. 어휴. 와우. 술이 되게 많네. 많이 마셨네. Wow! Wow, fire!
올려.
세게 하면.
버터로 하겠습니다.
그냥 쇠스프?
어?
아. 어디서 썰어?
그렇지. 그렇지. 아, 화력이 진짜 진짜 세다.
설탕을 이렇게 넣어?
응. 날라갈 것 같은데?
자박하네. 자박하네. 모르겠다 정확히. 이게 약간 지역마다 다르고 가족마다 달라.
네. 오. 어.
스키야키를 해먹는 방식이.
걔도 그렇잖아. 가족마다.
그래서 나오는 물이 또 있죠.
그쵸.
난 몰랐어. 야채에서 이거 뭐 요리하면 물 나오는지.
아, 진짜? 그래도 양파에 나오는 물로 그냥 하는 거야.
양파에서 나오는 물로 그냥 하는 거야? 와우. 요거스. 거꾸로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와우. 와우.
와.
아, 에링기.
에링기. 어, 에링기 에노키 아닌가?
에링기일걸? 체스. 손으로 넣어. Go! Wow.
Let's go.
아, 계란 신선한 거 봐.
계란다. 스키야키.
9번 반. <laughs> 9번 반이라고. 나도 좀
딱딱 1분 반 더지. 아, 싹 죽긴 죽었다.
어쩔 수 없어.
오, 스파클링 섞이니까 예뻐 이것도.
고기 많으니까.
감바스도 있다며.
맛있다.
아. 없어?
Yes. 절친들 있잖아 서로. 또 물 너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한 청년들의 주택을 만들어주겠대. 병이 사랑니 뽑아야 된다고 휴가 나가야 된다고 포상휴가를 주냐? 효율이 어느 순간부터 이제 우리가 뭔가 그게 아니었지. 뭐라 그러지?
이제 군대서 그치.
한 병 마시나 맛없는 술 뭐 30만 20만 원어치 6병.